오케이. 자, 지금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실내에서 테스트합니다. 저번에 바퀴가 안 돌아갔는데요. 잘 되고요. 바퀴 한쪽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한쪽에 diff라는 게 있어요. diff 반대로 돌아가는 diff인데 저희 한쪽이 안 됐었거든요. 이거 안쪽에 부품하고 따로 정비를 해서 잘 골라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브러시리스니까 처음에 당길 때 더덕 소리가 났었어요. 그렇죠. 그렇지만 그 이후에는 시원하게 달리죠. 보시면 그 이후에는 그렇죠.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이에요. 기아가 메탈이니까 넘어갈 때마다 띡띡띡 소리 날 수 있어요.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. 소리 없죠? 예. 그냥 테스트 했으니까요. 그거 형님 다 됩니다. 기아도 잘 돌아갈 겁니다 했고요. 그렇죠? 옆쪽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앞쪽 바퀴, 뒤쪽 바퀴 다 됩니다. 공중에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? 공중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공중에서는 소리 안 나고 땅에 놨을 때는 기아 소리 정상입니다. 잘 되고 있어요. 오케이. 짜잔.